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당고등학교 2학년 확통 1학기 중간고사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1번부터 보시면 그림과 같은 도로망이 있는데 A에서 B까지 가는 최단 경로, 그러면 하나, 둘, 세 개고 네 개니까 7C3이죠. 그래서 1번. 그 다음 2번 A 플러스 B의 6제곱의 전개식에서 요거 개수는 6C5니까 2번. 계속해서 3번 XYZ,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전체 5제곱에서 서로 생기는 항의 개수가 몇 개냐 하면은 3H5겠죠. 그럼 3H5 계산하면은 7C5는 7C2랑 같으니까 2분의 7 곱하기 3 해서 7 곱하기 6 해서 약분해서 7, 3, 21 해서 2번. 계속해서 4번 4개의 자연수 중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만들 수 있는 4자리 자연수 중 짝수의 개수. 그러면 앞에는 4가지, 두 번째 또 4가지, 세 번째 또 4가지, 마지막만 2가지죠. 그럼 64 곱하기 2 해서 4번. 그 다음 5번 할아버지와 할머니를 포함한 5명의 가족이 원형으로 둘러앉는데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 그러면 할아버지 할머니를 묶어서 한 명으로 생각하면은 4명이니까 4명에 대한 원순열은 3 factorial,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곱하기 2 해서 3번. 계속해서 6번 4명의 학생이 서로 다른 동아리 3개의 동아리에 들어가는 방법의 수. 그러면 첫 번째가 3가지, 두 번째도 3가지 해서 3의 4제곱 해서 81 해서 5번. 그 다음 7번 티타임 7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A와 I가 양 끝에 오는 경우. 그러면 AI 있다고 치고 AI를 지우면 5개가 남겠죠. 그래서 5개가 뭐냐면은 T 2개, E 2개, M 하나. 그러면 이거를 배열하는 거는 2팩 곱하기 2 factorial 분의 5 factorial이고 A랑 I랑 자리 바꿀 수 있으니까 곱하기 2 하면 되겠죠. 그러면 60 해서 5번. 계속해서 8번 4HR이 56이다. R이 얼마냐? 그럼 계산하면은 R 플러스 3 combination의 R인데 이거는 3하고 같겠죠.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3 factorial에 R 플러스 3, R 플러스 2, R 플러스 1인데 얘가 56, 56은 7 곱하기 8이죠. 8 곱하기 7이라고 쓸게요. 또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그럼 제일 작은 게 6이니까 R은 5 해서 3번.
그림과 같이 중심이 같고 반지름의 길이가 다른 두 원이 있는데 두 원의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3등분 되어 있는 요 6개 영역에 6개의 색을 모두 사용하여 칠하는 방법의 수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안에를 먼저 색칠한다고 치면은 6C3 곱하기 안에는 원순열이죠. 그러면 3개에 대한 원순열 2 factorial, 바깥에는 이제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니니까 3 factorial. 그럼 이게 20인가요? 20 곱하기 2 곱하기 6, 240 해서 4번. 계속해서 10번. 이항정리에 대한 내용이다. 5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항상 옳은 것. 기역은 맞죠? 그렇죠? 1학년 때 배운 거. 니은은 1학년 때 이렇게 배우죠. 그래서 얘는 틀렸고, 디귿은 얘는 이거 이항정리 할 때 1 플러스 x에다가 x의 자리에 마이너스 1 넣은 거죠. 그래서 여기는 0, 여기는 마이너스 2 넣은 거죠. 그럼 마이너스 1의 n제곱인데 얘가 얼마인지 n이 홀수냐 짝수냐에 따라 달라질 거니까 얘도 틀렸죠. 그래서 1번. 그 다음 11번인데 문제가 조금 길죠. 가가 2의 n제곱, 나는 합을 계산해라. nr. 그래서 요 정도 올리고 문제를 보면은 가에 해당하는 거는 11C0부터 11C5까지 더했다. 이거 2의 10제곱이겠죠. 그래서 n은 10이고 나는 1C0 플러스 2C1 해서 10C9까지 더했다. 그러면 요거는 2C0하고 같으니까 둘이 합쳐서 3C1 뭐 이렇게 될 거고, 요게 뒤에가 지금 3C2 뭐 이렇게 했으니까 이거 하키스틱 해서 배우자. 이게 11C9랑 같겠다. 11C2니까 2분의 11 곱하기 10 약분해서 55. 55에다가 10을 더해라 라고 했으니까 65 해서 3번. 그 다음 12번. 똑같은 공 7개를 남김없이 상자 3개에 나누어 넣을 때 공이 1개 이상씩 들어가려고 한다. 상자가 같은 경우 A, 상자가 다른 경우 B다. 그러면 A는 7개를 나눠 담으면 되는 거니까 1개, 1개, 5개, 1개, 2개, 4개, 1개, 3개, 3개, 그리고 2개, 2개, 3개. 이렇게 4가지가 있죠. 그래서 A는 4, 그 다음 B는 하나씩 주고 시작하면 되죠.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하나씩 주면은 4개가 남으니까 이런 형태니까 3H4, 얘가 B다. 요 계산을 하면은 6C4에 해당하는 거니까 15에 되겠죠. 15. 그럼 15 더하기 4에서 19 해서 5번.
계속해서 13번 NC1 2 곱하기 NC2 뭐 이거 계산하면은 364다. 자연수 n은 얼마냐? 이렇게 모양이 조금 안 맞죠? 2인데 1이니까 우리가 1 플러스 x의 n제곱을 전개를 하면 시그마를 쓰면 안 되니까 nc0 플러스 nc1 플러스 여기 x 플러스 ncn의 x의 n제곱 이렇게 되죠. 그럼 x에다가 2를 집어넣으면 3의 n제곱 nc0은 어차피 1이죠. 플러스 nc1 곱하기 2 플러스 이 모양을 좀 맞췄으면 2n제곱 곱하기 nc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2를 넘기고 2로 나눈 숫자죠. 그래서 3의 n제곱 마이너스 1을 2로 나눈 게 364다. 그러면 3의 n제곱 마이너스 1이 이거 2배 하면은 728이고 이렇게 플러스 1 하면 729죠. 729는 81 곱하기 9니까 3의 4제곱 곱하기 3의 제곱 해서 3의 6제곱 해서 a는 6 해서 4번. 계속해서 14번 각 자릿수의 합이 11인 4자리 자연수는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1000의 자리를 A, 100의 자리를 B, 10의 자리를 C, 1의 자리를 D라고 하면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11인 상황이죠. 근데 A는 첫 자리니까 0일 수 없어서 A는 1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하나 주고 시작하면 A prime, B 플러스 C 플러스 D가 10이죠. 그럼 전체는 4H10인데 지금 얘네가 한 자리 자연수니까 10인 경우를 빼야죠. 그게 4가지. 근데 A는 9만 돼도 이미 하나 주고 시작했으니까 안 되죠. 그러면 9 하게 되면은 요거의 합이 1이니까 3H1. 그래서 요건 어차피 3이니까 요것만 잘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얘는 13C 10이니까 3하고 같을 거고 여기에서 7을 뺄 거다라는 거죠. 그러면 3 factorial 3 곱하기 2분의 13, 아이고 12, 11인데 약분하면은 6이니까 2, 그러면 26, 26, 286 빼기 7 이렇게 되겠죠. 그럼 279 그래서 1번. 그 다음은 15번인데 보기가 조금 잘리는지 모르겠지만 별로 중요하지 않으니까, 그죠? 문제는 다 보일 것 같아서 8명이 원탁에 둘러앉는 경우의 수를 A라고 하자. 그러면 A는 7 factorial, 여기 앉는 게 B, 여기 앉는 게 C다. B는 같은 게 없죠. 8 factorial, C는 같은 게 이 자리, 이 자리 같죠. 그래서 2분의 8 factorial, 그럼 4 곱하기 7 factorial 이렇게 씁시다. 요 계산을 해라. 그러면 7 factorial 곱하기 7 factorial 곱하기 4, 8 factorial 곱하기 8 factorial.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factorial만 없애주면 되는 거니까 16 해서 5번에 있어요.
그 다음 16번 x분의 1 플러스 x의 n제곱의 전체 6제곱의 전개식에서 x의 10제곱 항이 존재하도록 하는 n의 값의 합은 뭐냐. 그러면 요거를 r번 뽑았다고 치면은 nr 마이너스 6 빼기 r, 이게 10이 되는 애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넘길 것 좀 넘기면 r로 묶으면 n 플러스 1, 얘가 16이다. 그러면 r은 n 플러스 1분의 16인데 얘가 자연수죠. 6 이하의 자연수는 아니고 정수, 0 음이 아닌 정수죠. 그러면 n 플러스 1이 될 수 있는 거는 16, 이제 16의 약수면 되는 거니까 8, 4, 2가 들어가게 되면은 6보다 커지니까 안 되죠. 그래서 6까지. 그러면 n이 이렇게 더해서 3 빼면 되죠. 그러면 28 빼기 3 해서 25 해서 3번. 그 다음 17번 두 집합 x는 1, 2, 3, 4, y는 2, 4, 6, 8, 10, 12에 대해서 함수 f가 x에서 y로의 함수 중에서 요거를 만족시키는 f의 개수는, 요것 때문에 조금 까다롭죠. 그러면 f3이 2인 거는 괜찮은 것 같고, 지금 여기가 제일 크면 10이니까 여기가 6 이상 커지진 못하죠. 그래서 2일 때, 그 다음에 f3이 4일 때, f3이 6일 때 이렇게 나눠서 합시다. f3이 2라면은 여기가 4에 해당하는 거니까 얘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여기 등호가 없기 때문에 2밖에 없죠. 그러면 2라고 하나 이렇게 쓰면은 여기서 할 때 곤란해지니까 21h 곱하기, 그 다음에 4가 가질 수 있는 건 여기가 등호가 있으니까 4, 6, 8, 10, 12 요것 중에 하나다. 그래서 5h1 이렇게 될 거고, 얘는 마찬가지 하면은 여기가 4가 아니고 8이 되는 거죠. 그러면 3개 중에 2개 곱하기 8이니까 3개 중에 하나. 여기가 6이면 여기가 10이니까 요 5개 중에 2개. 여기 그냥 1이라고 씁시다. 어차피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러면 요거는 계산하면은 2C, 2C는 어차피 1 곱하기 5. 얘는 4C가 6이죠. 그리고 요거는 3이죠. 그럼 여기는 6C2, 15죠. 그러면 여기는 5, 여기는 18, 여기는 15. 그러면 20 더하기 18 해서 38 해서 4번. 그 다음 18, 집합, 두 집합 x는 1, 2, 3, 4, 5, y는 a, b, c, d에 대하여 치역이 a인데 치역의 원소의 개수가 2개가 되도록 하는 f의 개수는, 그러면 4개 중에 2개를 뽑죠. 4C. 그러면 이 5개가 그 2개로 가면 되는 거니까 2의 5제곱 빼기 2 하면 되겠죠. 그러면 얘는 6이죠. 6 곱하기 30 해서 180 해서 2번.
그 다음 19번 AA, BB, CC의 6개의 문자가 있다. 문자를 선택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 B와 C를 모두 선택한 경우에는 B가 C보다 앞에 온다. 4개의 문자를 택하여 나열하는 방법, 경우의 수. 그러면 A의 개수가 2개일 때, 1개일 때, 0개일 때로 나눠서 합시다. 2개일 때는 AA. 그러면 뒤에 오는 게 BB일 수도 있고 CC일 수도 있고 BC일 수도 있는데 얘가 오게 되면은 배열이 2 factorial, 2 factorial 분의 4 factorial. 얘도 마찬가지고 얘도 마찬가지죠. 왜냐면 이거 같은 거 취급할 거니까. 그래서 곱하기 3. A가 한 개 쓰이는 경우는 A, B, B, C거나 A, B, C, C거나 이 둘 중 하나죠. 근데 어차피 같죠. 근데 얘네는 배열이 정해져 있으니까 같은 거 취급하면은 3 factorial 분의 4 factorial이고 이게 2가 있다. 그 다음에 A가 0개 쓰이면은 B, B, C, C밖에 없죠. 근데 이건 배열도 이거밖에 없죠. 왜냐면 B가 C보다 앞에 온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이건 한 가지. 그럼 이거 계산하면은 6 곱하기 3에서 18, 여기는 8. 그러면 27에서 1번. 그 다음 20번. 사과 6개와 배 5개를 세 바구니 ABC에 남김없이 나누어 넣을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경우의 수. 빈 바구니가 없다. 배가 들어있지 않은 바구니가 있다. 배가 들어있지 않은 바구니가 있다. 배가 5개죠. 같은 종류의 과일은 구분하지 않는다. 그러면 배를 어떻게 넣을 거냐가 문제죠. 그러면 5개, 0개, 0개 이렇게 넣는 경우가 있을 거고 1개, 4개, 0개 이렇게 넣거나 2개, 3개, 0개 이렇게밖에 없죠. 그죠? 나머지는 어차피 똑같은 거거나 3개 들어가면 안 되는 거니까. 그럼 이렇게 배열한 경우에는 사과를 이제 빈 바구니 하나씩 넣고 시작하면 되죠. 빈 바구니가 없으니까. 그러면 이때는 3H4가 될 거고 A냐 B냐 C냐 뭐에 배 5개를 넣을 거냐에 대한 문제가 있으니까 곱하기 3. 요걸 먼저 쓸 걸 그랬네요. 그럼 요거를 먼저 쓰기 시작하면 요거를 배열하는 게 3 factorial, 여기 사과 하나 넣고 시작하면은 3H5, 얘도 똑같죠. 곱하기 2. 그러면 요 계산은 이게 6C4니까 6C2랑 같아서 15 곱하기 3. 얘는 6 곱하기 이게 7C5니까 7C2죠. 7C2가 21인가요? 21 곱하기 2. 그러면 여기는 계산하면은 12 곱하기 21. 그러면 12고 여기는 24고, 그럼 252에다가 45를 더해요. 그러면 297에서 4번.
이제 마지막 문제인데 문제가 좀 많이 길죠. 예, 교과서 문제이기 때문에 굳이 저의 설명보다는 교과서에 자세한 풀이가 나와 있어서 생략하고 싶지만 한번 풀면, 이유는 뭐 이게 옆 페이지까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문제가 상당히 길죠. 그래서 이 문제를 읽어보면 수학자이자 천문학자인 갈릴레이 친구는 주사위 질문을 해결하고 적절하게 설명하였다고 한다. 이게 그건가요? 도박하다가 도중에 깽판 난 거? 이와 같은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중복되지 않고 빠짐없이 모든 경우를 찾아내야 한다. 이를 뭐 별 필요 없는 소리 같고 답하시오. 입장을 좀 키고, 각 면에 1, 2, 3, 4가 적힌 정사면체 형태의 주사위가 3개 있는데 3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오는 눈의 수의 합이 6인 경우와 8인 경우의 수는 주사위가 서로 구분되지 않는다고 했을 때 x가 0 서로 같다. 그러나 실제로는 주사위가 서로 다르게 구분되어야 하며 이 경우 눈의 수의 합이 6이 나오는 경우와 8이 나오는 경우의 수가 서로 다르다. 이때 눈의 수의 합이 y인 경우가 더 많은데 그 이유가 뭐냐? x값을 구하라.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합이 6인 경우랑 8인 경우로 할 건데 6인 경우는 어떤 경우가 있냐면 1 더하기 1 더하기 4, 1, 1, 4가 나왔을 경우, 그리고 뭐 있죠? 1, 2, 3, 그리고 2, 2, 2 이렇게가 6이 나오는 경우 세 가지가 있을 거고, 그 다음은 8이 나오는 경우 1, 3, 4, 더 이상 안 되니까 2, 2, 4 이렇게 있고 2, 3, 4, 2, 3, 3, 4가 아니고 이렇게 있죠. 그래서 이것도 세 가지, 이것도 세 가지로서 같다. 그래서 x는 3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과정은 뭘 쓰냐 하면 이걸 쓰면 되죠. 여기 쓰면은 올리면 달라질 거니까 x는 3 여기 씁시다. 그래서 요거는 지우고 방향으로. 다음 2번은 동시에 던질 때 6이 나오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과정을 설명하라. 그러니까 요것 말고 제대로 구해라 라는 거죠. 이렇게 할 것 같지만 주사위가 뭐가 4가 나오는 경우냐에 문제가 있으니까 얘는 세 가지, 얘는 그냥 3 factorial, 그리고 밑에는 한 가지 이렇게 되죠. 그래서 3 더하기 6 더하기 1 해서 10가지로 나온다라는 거죠. 그래서 2번은 10가지. 별 생각 없이 또 여기 썼네요. 그리고 그러면 3번은 아마 이 8가지에 대해서 물어보겠죠. 그쵸? 3번을 잠깐 보면 8가지가 나오는 경우는 왜 그러냐? 8가지가 나오는 경우는 얼마냐? 8가지가 나오는 거는 요거의 배열이 3 factorial, 얘 배열이 3가지, 얘도 3가지. 그래서 3 곱하기 2. 그래서 6 더하기 6 해서 12. 그래서 3번은 10이다. 그러면 8인 경우가 더 많다. 왜냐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해가지고 교과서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작년 예당고등학교 2학년 확통 중간고사 문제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